다음은 두 번째 또 일타쌍피 테마 봐야 될 텐데 전문가님, 저는 이 맥스선이라고 해서 가장 좋아하는 이라고 했을 때 햄버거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근데 맥스선이라고 해가지고 아, 맥스선 했는데 맥스선이 뭔지 간략하게만 좀 한 줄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좀 시장이 이 종목이 급등할 수 있는 신호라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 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맥스선에 닿으면은 또 급등이 좀 금방금방 일어나는 그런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럼 이 맥스선으로 신호를 포착할 수 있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뭐 어차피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종목 발굴하는 것도 그렇지만은 뭐 산업 공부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이 종목이 진짜 실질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종목이 진짜 갈 것인지 안 갈 것인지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솔직히.
아, 맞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뭐 물론 저게 100%는 아닙니다. 100%는 아닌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이 충분히 좋은 건 알겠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뒷받침할 만한 근거가 한두 개 정도 더 있으면은 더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진행하실 수가 있겠죠.
오, 오,
그런 부분에 의해서 저런 부분, 저런 지표들의 도움을 좀 받으시면은 충분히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도 같이 공략을 하셔서 큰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는 그런 겁니다.
오. 좋습니다. 그만큼 또 든든하게 이 일타쌍피 종목을 챙겨갈 수 있다를 또 맥스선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두 번째 테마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테마는 결국 또 가지고 왔습니다. 죄송한데 이제 네옴시티를 또 가지고 왔어요. 왜냐 그러면은 지금 시장에서는 주목받는 테마가 크게 없다고 제가 아까 방금도 말씀을 좀 드렸었죠. 어쩔 수 없습니다. 진짜 어쩔 수 없이 가져왔고 네옴시티가 뭐 지겨우실 거예요. 진짜 지겨우실 건데 자, 그 네옴시티 관련주 중에서도 충분히 종목들은 순환이 돌아가면서 골고루 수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좀 참고를 해보시고 자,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하시면 되는데 키워드는 이제 원희룡 장관입니다. 국토부 장관 원희룡 장관이랑 이제 원팀 코리아를 좀 챙겨와 봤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은 정부 인사가 이제 최초로 원희룡 장관이 네옴시티 CEO와 만나서 협력 의지를 적극 표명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내일 출발을 하시거든요. 출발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국내 정부 인사가 이제 출국을 해서 이래 수주 조금 어떻게 받아내기 위해서 좀 힘을 써주는 그런 모양새인데 목표는 이제 해외 건설 수주 500억 달러, 한 70조 정도 됩니다. 네옴시티 규모는 다 아시죠? 한 650조 정도 이렇게 이제 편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한 10% 정도 이상은 우리가 수주를 좀 받아오겠다 이런 포부를 가지고 이제 내일 출발을 하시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기대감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한미글로벌이나 뭐 희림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계속 슈팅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보시면은 시장에서 <clears throat> 관심을 받는 종목은 어느 정도 한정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결국에 이제 출국을 하셔서 이제 사우디의 에너지부와 투자부, 주택부 장관과 이제 만나서 좀 이제 수주 외교전을 좀 펼칠 전망인데 국부펀드의 총재도 같이 만나서 실질적인 이제 뭐 네옴시티에 관련된 고위 인사들을 좀 만나서 어떻게든 우리 국내 기업들이 수주를 좀 따낼 수 있도록 지금 같이 도움을 주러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의해서 좀 기대감은 계속 지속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내용도 이제 제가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사우디 수도 이제 리야드로 이제 출발을 합니다. 하는데 이제 나가서 어떤 걸 할 것이냐 하면은 그러니까 6일 열리는 한국과 사우디 혁신 로드쇼에서 기술 발표를 통해 이제 경쟁력을 조금 강조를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우리 국내 우리나라의 이제 기술력을 좀 자랑하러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우디에게 우리 기술력이 이렇게 많다, 그만큼 우리한테 믿고 좀 공사를 맡겨달라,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되는데 이 로드쇼에는 사우디 발주처의 주요 인사들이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뭐 빈살만 대통령, 아니 빈살만 왕세자가 다시 한번 방한을 한다는 그런 이슈가 또 돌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는 이제 이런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좀 시세를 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장중에도 똑같이 이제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희림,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 이제 이슈 받을 때마다 이렇게 튀어주는 부분, 충분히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공략을 한다면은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겠죠. 네옴시티 이렇게 하실 때 이런 부분에서 수익 한번 챙겨 드시고 나오시고 짧게 보유하시면서 그리고 조금 더 주가의 흐름을 지켜보시다가 또 하락했을 때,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은 요 선에 닿았지 않습니까? 요럴 때 우리가 관심을 좀 가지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는 부분에 수익률을 좀 챙겨 나오시면은 됩니다. 주식 참 쉽죠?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다음 종목을 좀 보면은 이제 도화엔지니어링, 이거 뭐 어제 로이 대표님께서도 설명해 주셨는데 결국에는 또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힘이 있는 종목들 몇 번이고 다시 재차 이제 여기서 조정을 준다면은 재차 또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한 종목을 뭐 여러 번 챙겨 먹는다고 해서 절대 나쁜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한 종목으로 익숙한 종목, 우리가 알고 있는 종목들로 이제 공략을 해서 좀 수익을 챙겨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네옴시티 관련주 조금 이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시장에서 아마 언급이 많이 안 됐을 겁니다. 언급이 많이 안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횡보를 좀 길게 하고 있었죠. 횡보를 길게 하고 좀 하락을 하고 다시 재차 상승을 하다가 좀 하락세를 좀 맞고 다시 떨어지는 모습인데 이런 종목들 저희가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생각을 드리고 싶고, 이런 종목 같이 한번 공략하셔가지고 좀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노란 톡방 좀 입장을 한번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두 번째 테마로는 네옴시티 테마 말씀해 주셨는데 시장에서 매일같이 주도하는 섹터가 바뀌고 있는데 그런 지금 지속성이 좀 떨어지는 지금 시장에서도 이 네옴시티만큼은 꼭 가져가야 되는 지속성 보여주고 있는 테마다. 이렇게 또 두 번째 테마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함께 급등 흐름을 보였던 희림 그리고 도화 엔지니어링도 리뷰를 아주 꼼꼼하게 해주셨고 이것보다도 더 막강한 종목으로 오늘 일타쌍피 종목 가져와 주셨는데 이 종목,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차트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종목, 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전략을 노란톡방 안에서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 하단 QR코드에 휴대전화 기본 카메라 켜서 갖다 대기만 하시면 입장 링크 생성되고요. 혹은 노란톡 검색창에 대항해 시대 맥스 이렇게 검색을 통해서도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